여러분은 신경섬유종이라는 질환을 들어보셨나요? 한국에는 신경섬유종증을 앓고 있는 환자가 약 수천 명에 달하지만 여전히 이 질환에 대한 인식은 낮은 편입니다. 최근에 이혼 숙려 캠프의 한 출연자가 이 병을 앓고 있어서 큰 화제가 됐었는데요. 신경섬유종증은 신체 곳곳에 신경섬유종이라는 종양이 생기는 희귀 유전 질환으로 심한 경우 일상생활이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이 질환이 정확히 무엇이며 어떤 증상과 치료법이 있는지, 그리고 신경섬유종을 예방하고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는 방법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유익한 정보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신경섬유종증은 신경계의 유전적 질환으로 주로 신경 조직에 발생하는 양성 종양을 특징으로 합니다. 이 질환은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신경섬유종증 일형입니다. 이 질환은 약 삼천오백 명 중 한 명꼴로 발생하는 비교적 흔한 유전 질환입니다. 주요 증상으로는 피부에 커피색 반점이 나타나고 다발성 신경섬유종이 생기며 뼈의 이상이 동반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신경섬유종증 이형인데요. 이 경우 주로 청신경에 종양이 생겨 청력 손실을 유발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신경섬유종증 일형보다 발생률은 낮지만 증상이 더욱 심각할 수 있습니다. 신경섬유종증 일형은 피부에 여러 개의 신경섬유종이 발생하는 것이 특징이며 환자의 약 구십 퍼센트가 다발성 종양을 경험합니다. 또한 시력 저하, 척추측만증, 학습 장애 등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 반면 이형은 초기에는 증상이 거의 없지만 십 대 후반에서 이십 대 초반에 청신경에 종양이 생기면서 난청이나 균형 감각 장애가 나타납니다. 이 질환은 유전적 요인에 의해 발생하는 만큼 가족력이 있다면 조기에 검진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진단은 임상 증상과 유전자 검사를 통해 이루어지며 엠알아이나 씨티 촬영을 통해 종양의 위치와 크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신경섬유종증을 완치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하지만 다양한 치료법을 통해 증상을 완화하고 삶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약물 치료에서는 신경섬유종의 성장을 억제하는 표적 치료제가 개발되고 있습니다. 수술적 치료는 종양이 커져 신경을 압박할 경우 수술을 통해 제거할 수 있습니다. 방사선 치료는 특히 신경섬유종증 이형 환자들의 청신경 종양에 적용되며 종양 크기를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재활치료는 난청시력 저하, 근골격계 이상을 보완하기 위한 치료도 병행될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유전자 치료 연구도 활발히 진행되고 있으며 향후 치료법 개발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신경섬유종 환자들은 외형적인 변화와 신체적 불편함뿐만 아니라 심리적 어려움도 겪게 됩니다. 사회적 편견으로 인해 취업이나 일상생활에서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으며 학습 장애로 인해 교육과정에서도 도전이 따릅니다. 따라서 환자와 가족을 위한 정서적 지지와 사회적 지원이 매우 중요합니다. 신경섬유종증은 유전질환이지만 건강한 생활 습관을 통해 증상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균형 잡힌 식단이 중요한데 항산화 작용이 강한 과일과 채소를 충분히 섭취하고 가공식품과 당분이 많은 음식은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규칙적인 운동도 도움이 되는데 무리한 운동보다는 가벼운 유산소 운동과 스트레칭이 효과적입니다. 또한 스트레스 관리를 위해 명상이나 요가 같은 활동을 시도하는 것도 좋습니다. 신경섬유종증 환자는 스트레스에 민감할 수 있기 때문에 정신적 건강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조기 발견이 중요한 만큼 가족력이 있는 경우 정기적인 검진을 받는 것이 필수입니다. 오늘은 신경섬유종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신경섬유종증은 생각보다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질병입니다. 유전적인 원인이 가장 크기 때문에 혹시나 가족 중 신경섬유종을 앓는 분이 있다면 조심해야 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소중한 분께 영상도 공유해주세요. 더 유익한 정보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세상의 모든 건강정보는 건강살롱과 함께.